안녕하세요. 삼방향토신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배당 변동이 아침 여덟 시 사십 분 경기부터는 지금 아직 변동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는 제가 따로 분석 리뷰를 안 하려고 합니다. 제가 저는 내일 아침에 어, 회사 출근해서 잠깐 보면서 아침 새벽 경기가 나가리 되면 어, 요거 다시 아침에 분석해서 어, 조합을 가려고 합니다. 일단 일곱 경기 새벽이나 초, 아침 초 여덟 시 정경기들 요런 것들 좀 일곱 경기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축구는 어, 지금 토트넘 같은 경우는 무도 보이고 토트넘 승도 보여요. 좀 애매한 경기라서 패스했고 어, 사수올로 승이랑 발렌시아 승 쪽으로 조금 유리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레체 같은 경우는 지금 풀헨인데 어, 레체 배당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이것도 조작이 좀 나올 수 있을 만한 배당 하락이기 때문에 요 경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그래서 사수올로랑 어, 사수올로랑 어, 발렌시아. 제가 발렌시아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일단 뭐 좋게 나왔으니까 일단 두 포를 들고 어, 엠엘비랑 섞어서 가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경기 밀워키입니다. 밀워키 대 메츠. 어, 지금 보시면 배팅값 보시면 지금 메츠 승 나오고요. 요게 음수로 나왔으면 더 좋았을 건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뭐 많이 차이가 나고 어, 요게 기준점 내에서 일단 풀헨까지도 어, 나오고 있으니까 일단 뭐 역배 봤으니까 풀헨 당연하겠죠. 두 번째 경기 화이트삭스 대 샌프란시스코. 요건 기준치 범위 내에 놨고 풀헨까지 일단 음, 음수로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역배가 아주 강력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삼 번 마이애미 대 미네소타. 요거는 지금 배팅값이 영영이라서 같은데 뭐가 나와도 이상하진 않아요. 근데 지금 핸디캡 같은 경우도 변동이 없어요. 근데 저는 핸디캡을 일단 음수로 조금 주어지고 있는 요 제가 이용하는 사이트에서 아, 미네 마엔이 조금 더 유리한 것 같다. 이래서 배당을 조금 더 많이 깠습니다. 따라서 저는 미네소타 뭐 일반승도 배당이 좋기 때문에 어, 미네소타 일반승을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신시내티 대 시카고 컵스. 요것도 아까 전경기랑 마찬가지로 이 배당 변동이 어, 떨어졌고 음수값이 나타났고 그 다음 요거는 배팅값이 동일해요. 근데 이용하는 사이트에서는 배당을 내리고 조금 올렸어요. 그래서 시카고 컵스 승을 조금 더 유리, 유력하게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워싱턴 대 템파.
어, 이거는 저는 애매한데 그냥 추천만 드리자면 워싱 역배도 나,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워싱 역배. 어, 값이 좋게 나왔어요. 뭐 첫 경기긴 한데 뭐 첫 경기가 일단 어, 이변도 많고 뭐 스윕전도 그렇지만 첫 경기도 은근히 이변이 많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일단 값은 워싱턴 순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양키 대 필라델피아. 어, 요거는 양키 마행까지는 조금 보기 힘들 것 같고요. 양키 일반승 정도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보스턴 대 피츠버그. 요거는 둘 다 안 좋아서 일단 피츠 플랜 정도가 값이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경기 한번 살펴봤고요. 어, 일곱 경기 참고 잘 하셔가지고 한 세 폴, 네 폴 정도 가시면 좀 잘 맞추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어제도 열다섯 경기 중에 뭐 열세 경기인가 정도 맞았죠. 그러니까 요 조합만 잘 짜시면 적중하실 거니까 어, 오늘도 꼭 적중하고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